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 오늘은 이 재산권 침해에 대한 어떤 말씀에 대한 것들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십일 장에서는 어, 주로 어떤 내용을 나눴냐면 오 계명과 육 계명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은 이십이 장은 팔 계명에 대한 얘기, 이 도둑질하는 것들에 대한 얘기, 어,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재산권이, 이웃의 재산권이 침해되었을 때에, 내가 침해하였을 때에 어떻게 배상할 것인가에 대한 내용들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우선 이웃의 재물을 도둑질했을 경우의 내용들을 볼 텐데 일 절에 보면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하여 잡거나 팔면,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소나 양을 도둑질했는데 그것을 도둑질한 소나 양을 그냥 가만히 두는 게 아니라 파란, 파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에게 팔거나 아니면 잡아 죽였을 경우에는 그는 소 한 마리에 소 다섯 마리로 갚고 양 한 마리에 양 네 마리로 갚을지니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을 도둑질해 가지고 팔고 잡아버리면 소는 다섯 배, 양은 네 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 왜 이렇게 좀 가혹하잖아요. 내가 하나를 훔쳤는데 다섯 배를 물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내가 하나를 훔쳤는데 네 배를 물어야 되잖아요. 왜 이런 일 하나님께서는 가혹하게 이렇게 했냐라고 한다면, 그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었던 가장 주된 이 재산은 뭐였냐면 가축이었어요. 소나 양이나 같은. 왜? 그들의 주된 하는 일들이 목축업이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들 안에서 이 가장 중요한 것들, 그러니까 가장 중요하고 가장 대부분에 있는 이 재산이 가축이기 때문에 절도가 일어나기 가장 좋은 것이겠죠. 왜냐하면 그게 가장 큰 돈을 차지하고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하나님께서 크게 해놓지 않으면 사람들이 당연하게 남의 것들을 훔치고 걸렸을 경우에는 그냥 두 배 정도로 갚게 된다라고 한다면 훨씬 더 많은 도둑질을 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많이 큰 돈에 대해서 이렇게 물리는 것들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절도하는 것들에 대해서 결국 뭐죠? 이 도둑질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뭡니까? 도둑질하지 말라는 이유는 일해라. 너가 일해가지고 먹어라. 광야에서야 우리가 하나님의 주시는 만나를 먹고 또 때에 따른 멧, 메추라기를 먹었지만, 그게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들은 단순히 여기에 광야에서에만 얘기가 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가나안에 들어갔을 때의 얘기도 함께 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희가 훔치는 건 편하잖아요. 내가 아무 일도 안 하지 않다가 남의 것을 훔쳐버리면 나는 편하게 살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너는 매일매일 땀 흘려 일을 해라 라고 하는 것, 불로소득 같은 것들을 탐하지 말아라 라고 하는 의미가 담겨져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왜 소는 양보다 더 배율이 많습니까? 왜 소는 다섯 배고 양은 왜 네 배입니까? 라고 생각할 수 있을 텐데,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소를 훔치기가 쉽겠습니까? 양을 훔치기가 쉽겠습니까?
양이, 아, 양이 쉽겠죠. <laughs> 소가 어렵고, 왜? 소가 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소를 훔쳤다고 하는 건 뭐죠? 그만큼 훔치려고 했던 마음과 또 훔치기 어려운 것들을 훔쳤기 때문에 훨씬 더 중한 죄를 먹게 하는 거예요. 또 한 가지 더 이유는 있습니다. 소는 어떻죠? 소는 일을 하잖아요. 양은 일을 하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소가 일한 만큼의 이 품삯 같은 것들을 더 매긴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소는 다섯 배가 되는 거고 양은 네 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딱 보게 된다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되게 합리적이잖아요. 그렇죠? 아, 이렇게 하나하나 이유를 얘기할 수 있을 내용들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내용이 아니라 이제 사 절에 보면 도둑질한 것이 살아 그의 손에 있으면, 똑같은 케이스인데 어떻게 되죠? 훔쳤는데 이것이 이제 이 사람이 도둑이 팔질 않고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나 낙이나 양을 막론하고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라고 돼 있어요. 두 배를 배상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 사람이 훔쳤는데 팔지 않았다라고 하는 것은 계획적인 것들이 좀 덜하잖아요. 왜? 내가 이것들에 대해서 완전 범죄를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죠? 내가 이것들을 훔친 다음에 증거가 안 남게 하기 위해서 팔기까지 하는 것들을 계획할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 사람이 남의 거 도둑질한 것들을 갖고 있다라고 한다면 주인은 어떠한 표식 같은 것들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이 사람은 그것이 완전한 계획을 가지고 훔친 것이 아니기 때문에 덜 부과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가 그 사람이 한 것들은 덜 의도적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왜 두 배를 보상하려고 했을까라고 할 때에 예를 들어서 내가 이 피해자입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내 거를 훔쳐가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나는 일이라고 하는 것들을 도둑맞게 되잖아요. 일이라고 하는 것들이 없, 없어지게 되잖아요. 그럼 어떤 마음이 들까요? 마음이 아프겠죠. 그런데 예를 들어서 갑절을 이 도둑에게 물려버리면 어떻게 되죠? 내가 남의 걸 하나 갖고 왔는데 어떻게 된 건지 결국 두 개를 갚아야 되는 거니까 훔친 사람과 피해를 당한 사람과 똑같은 상황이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습니까? 그러니까 나는 하나를 잃어버린 그 피해자의 마음을 네가 한번 생각해봐라. 네가 한번 그것들에 대해서 똑같은 마음을 가져봐라 하기 때문에 두 배의 갑절의 것들을 뺏어가는 것들. 그러니까 원래 훔쳤던 것과 더불어 이 두 배의 갑절의 것들을 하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이제 이 상황 안에서 어떤 케이스가 있겠죠. 왜? 가출 훔치러 들어왔는데 내가 이제 도둑이 몰래 가져갔을 경우에는 뭐 상관이 없는데 이제 도둑이 보였을 경우에는 이제 싸움을 할 거 아니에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문제가 이제 이 절에 나오게 됩니다.
어, 도둑이 뚫고 들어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피 흘린 죄가 없으나. 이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삼 절에 보면 해 돋은 후에는이라고 하는 이 낮이라고 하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 이 절은 뭐죠? 밤을 상정하는 거예요. 밤에. 밤에 도둑이 뚫고 오는 것을 보고 그를 쳐 죽이면, 그 당시에 이 광야에서는 어떻게 되죠? 광야에서는 지금 천막이라든지 아니면 오래 머물 것 같은 경우에는 흙 같은 걸로 집을 짓고 있는데 천막을 찢어가지고 들어오든지 아니면 흙 집 같은 것들을 막 부시면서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할 수 있는 마음이 들겠죠. 왜? 밤인데 보이지도 않는데 누가 와가지고 내 것들을 가져가고 누가 도둑질하려고 왔다라고 한다면 그 모든 것들 안에서 내가 이것들에 대해서 과잉, 이게 이렇게 사람을 죽이는 것들은 정당방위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왜? 누군지 모르고 앞에 보이지 않는 거기 때문에 나는 두려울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이 사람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들은 이게 정당방위이기 때문에 어떤 결과가 나는 거죠? 피 흘릴 죄가 없으나, 그러니까 죽인다 할지라도 이 사람의 죄는 없다, 정당방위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삼 절에 보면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뭐죠? 살인이다. 왜? 과잉방어다. 이유는 있겠죠. 왜냐하면 도둑, 도둑이 지금 낮에 들어왔다라는 건 뭐죠? 밤에 들어왔을 경우에는 몰래 죽일 수 있지만 낮에는 그래도 서로 얼굴을 볼 수 있기 때문에 밤보다는 덜 하잖아요. 그리고 또 어떻게 되는 거죠? 바로 날이 밝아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낮에 도둑질하는 것들을 보게 된다면 이웃 사람들에게 도움을 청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굳이 죽이지 않는다 할지라도 이 도둑을 충분히 제압한다든지 그 다음에 이 도둑질을 당하지 않을 수 있기 때문에 만약에 낮에 도둑이 왔는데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이건 과잉되게 방어한 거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고요? 그 죽인 사람은 비록 자기 것이 훔쳐지는 상황이라 할지라도 살인죄에 해당된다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대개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돼 있죠? 정확하게 돼 있고 우리가 들어봤을 때에도 너무나도 맞는 말이잖아요. 그러니까 삼 절에 보면 해 돋은 후에는 피 흘린 죄가 있으리라. 도둑은 반드시 배상할 것이나 배상할 것이 없으면 그 몸을 팔아 그 도둑질한 것을 배상할 것이요. 그러니까 절도범이 이걸 내가 훔쳐왔었는데 이미 팔아버렸다. 그러면 나는 이제 배상할 것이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되죠? 너가 없을 경우에는 네 몸을 팔아가지고 배상해라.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 일들이 어떤 일, 결과가 된다고요? 히브리 종이 되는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라고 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이 피해를 받은 사람에게는 어떻게 해서든지 피해를 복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거고, 가해자에게는 어떻게 되는 거죠? 그만큼 노동이 중요하기 때문에 너희 도둑질하지 말라라고 하나님이 끝까지, 내가 도둑질하고 나서도 다 써나가서도 난 돈이 없습니다. 그렇게 하잖아요. 우리도 보면 뭐 지금 많은 일들을 통해서 그런 일들이 많이 있는데, 그러면 나 돈이 없는데 못 갚습니다라고 그러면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데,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책임을 물으시는 것들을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가축을 관리 소용하라고 이제 화재됐을 때에 그 일들을 통해서 다른 사람의 이웃에게 피해를 갔을 경우에는 어떻게 배상할 것인가라고 할 때에 오 절에 사람이 밭에서나 포도원에서 짐승을 먹이다가 자기의 짐승을 놓아 남의 밭에서 먹게 하면, 이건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지금 이 자기 밭에서 이, 이 뭐야 밭이나 포도원에서 짐승이 먹고 있어요. 근데 내가 관리를 열심히 하면 어떻게 되죠? 얘가 다른 집으로 넘어가려고 할 때 야 가지마 그러면서 막을 수 있잖아요. 근데 내가 그렇게 관리하지 않고 먹, 넉넉히 있다가 얘가 넘어가 가지고 남의 것을 먹게 된다면 뭐라고 돼 있냐면 자기 밭에 가장 좋은 것과 자기 포도원에 가장 좋은 것으로 배상할지니라. 맞죠? 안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예를 들어서 올해에 이런 이것들에 대한 이 균형이 없을 경우에 어떻게 된 거죠? 내가 만약에 우리 집에 이 저기 밭이나 아니면 포도원에 작물이 잘 안 됐어요. 옆집이 너무 잘 됐어. 그럼 어떻게 되죠? 그냥 놓아놓는 거예요. 야, 저기 가서 먹어라. 먹고 걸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우리 거 줘버리면 이 사람은 손해겠죠. 그렇기 때문에 너가 항상 너의 가축을 조심해서 해라. 그래가지고 넘어가게 될 경우에는 너가 가장 좋은 것들로 이 집의 거를 갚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들, 이 집에서 가장 좋은 것만큼을 갚아야 된다고 하면 어떻게 되죠? 아, 우리 가축이 넘어가면 큰일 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도둑질을 하지 않도록 잔머리나 편법을 쓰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법으로 딱 얘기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육 절에 보면 어떻게 되죠? 불이 나서 가시나무에 댕겨. 이게 뭐냐면 이 각 집마다 이것들에 대한 것들을 나중에 울타리 같은 것들로 이 벽이라 벽 같은 것들을 내 이 바운더리를 책정할 때에 그게 바로 가시나무 같은 걸로 돼 있는데, 이 불이 나가지고 내 이 바운더리를 넘어가 가지고 상대방의 낯가리나 거두지 못한 곡식이나 밭을 태우면, 다른 사람의 밭을 태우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불 놓은 자가 반드시 배상할지니라. 그러겠죠. 이거는 뭐죠? 결국 낯가리나 이런 것들은 다음에 농사할 것인데 옆에 사람 때문에 이 사람이 피해를 보게 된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갚아줘야겠죠. 이 사람은 아무 잘못도 없는데 자기의 생계가 위협을 받는 상황이 되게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가 불을 놓을 때도 항상 조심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조심하고 또 조심해라라고 하는 것들을 하나님이 말씀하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부주의한 것까지도 하나님은 이 사람들에게 다른 사람이 그냥 피해당하지 않도록. 만약 예를 들어서 내가 이 불난 것들에 대해서 아무 잘못이 없다라고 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지죠? 옆에 있는 사람은 그냥 하룻밤 아니면 어떻게 잘못해가지고 인생 자체가 완전히 망가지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 그걸 원하시지 않잖아요. 그거는 공의로운 게 아니잖아요. 그것들에 대해서 얘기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어, 맡겨놓은 물건에 대해서 피해, 피해를 줬을 경우에 칠 절에 보면 사람이 돈이나 말, 물품을 이웃에게 맡겨 지키게 하였다가 이웃 집에서 도둑을 맞았는데 그 도둑이 잡히면 갑절을 배상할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 나의 어떤 사람에게 물건을 맡겼어요. 근데 이걸 잃어버렸어요. 근데 잃어버린 게 도둑이 잡혔다. 그러면 어떻게 된 거죠? 뭐 이 맡긴 사람, 맡겨지면 당 위탁을 받은 사람은 잘못이 없겠죠. 왜? 도둑이 가져갔으니까. 그 도둑이 갑절로 배상해야 된다고 하는 것들은 결국 이 사람이 이 도둑이 갖고 있을 경우고 갖고 있지 않으면 어떻게 되죠? 양은 네 배, 뭐 소는 다섯 배로 이렇게 되겠죠. 근데 팔 절에 도둑이 잡히지 아니하면, 그게 문제잖아요. 그러면 누가 책임을 져야 되는 거죠? 위탁을 받은 사람 책임이겠죠. 왜? 내가 그것들을 보호해야 되고 관리해야 되는 의무가 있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그 집주인이 재판장 앞에 가서 자기가 그 물, 이웃의 물품에 손댄 여부를 조사받을 것이요. 그러니까 내가 이것들을 했다고 한다면 이것들에 대해서 내가 도둑받지 말아야 되는 것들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것이고, 이 사람은 어떻게 하냐면 오늘 다음 주, 다음 시간에 말씀을 봐야겠지만 십일 절에 보면 두 사람 사이에 맡은 자가 그 이웃의, 이웃의 것에 손을 대지 아니하였다고 여호와께 맹세할 것이요 그 임자는 그대로 믿을 것이며 그 사람은 배상하지 아니하려니와. 그러니까 나는 억울합니다. 할 때 너 어떻게 할래? 증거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맹세하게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는 어떻게 되죠? 하나님께 맹세하는 것들이 어떠한 보증보다도 더 정확한 것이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 위탁받은 사람이, 아, 이 사람이 어떻게 한 것이 아니라 도둑이 왔기 때문에 어쩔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들로 넘어가게 되는 것들이 보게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구 절에 보면 어떤 잃은 물건, 즉 소나 낙이나 양이나 의복이나 또는 어, 다른 잃은 물건에 대하여 어떤 사람이 이르기를 이것이 그것이라고 하면, 그러니까 내가 어떤 사람이 이 위탁하는 사람이 위탁받은 사람에게 뭔가를 줬잖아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어 저기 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들 중에 이거는 내가 맡긴 건데요. 그러니까 실제로 도둑을 받지 않았는데 도둑 맞았다고 거짓말할 경우에는 어떤 일이 벌어질까라고 할 때에 재판장 앞에서 양편이 재판장 앞에 나아갈 것이요 재판장이 죄 있다고 하는 자가 그 상대편에게 갑절을 배상할지니라. 그래서 이제 이것들에 대해서 시시비비를 재판장이 가리는 거예요. 준 사람이 줬는데 실제로 이 맡, 맡김을 받은 사람, 위탁받은 사람이 훔쳤다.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지게 되죠? 갑절을 갚아야겠죠. 왜? 도둑질한 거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실제로 그러지 않았어요. 실제로 도둑질을 받았어요. 근데 이 사람이 끝까지 우긴다 그러면 어떻게 되는 거죠? 이 끝까지 우기는 사람에게 두 배로 받아야 되는 거예요. 어떤 죄로? 무고죄로. 무고죄 아시죠? 아무것도 잘못하지 않았는데 그것들에 대해서 내놓으라고 한다면, 아니 왜 그래? 이 사람은 자기 것들을 뺏기게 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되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이 디테일하게 얘기함을 통해서 서로 싸움 자체를 하는 것들에 대해서 완전히 막아버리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말씀의 결론을 맺을 텐데, 왜 다양하고 이렇게 구체적으로 하나님께서는 법조항을 만들게 되었을까요? 그건 왜 그러냐면 질서를 유지하기 때문인 거예요. 이렇게 안 해놓으면 어떻게 되죠? 맨날 싸울 거 아니에요. 맨날 어떤 일이 벌어지면 어떻게 할까요? 그러면 그 재판장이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 마음대로 이것들을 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디테일하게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얘기한다라고 한다면 사람들이 알고, 아, 내가 어떤 상황에 있을 때에는 이런 법이 있으니까 내가 조심해야겠구나. 그리고 내가 이런 거 있을 때에는 이 사람하고 이렇게 얘기하게 되겠구나라고 하는 사회 질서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로가 어떻게 되는 거죠? 신뢰할 수 있는 것이 되겠죠. 아, 어떤 상황에서는 나 이렇게 피해받는 것이 아니라 항상 이러한 모습이 있겠구나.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 민족이 안정적으로 나라가 이끌어져 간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세밀하심을 보기를 원합니다. 저와 여러분들 안에서 하나님은 계속해서 세밀하게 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아, 하나님 어떻게 나까지 봅니까? 라고 생각하시는데 아니라고요. 천국에 가서는 우리가 어떻게 되냐면 하나님께서 천국 간 사람의 그 사람, 천국에 가서 누가 가장 사랑을 받을까요? 하면 나라고요. 왜? 하나님은 나만 보시니까. 그분 다른 사람은요? 하나님은 그 사람만 보신다니까요. 하나님은 저 사람은요? 저 사람만 본다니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듯이 인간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든 것들을 아시고 모든 것들을 집중하시고 모든 것들을 세밀히 아신다라고 하는 것들을 저와 여러분들이 기억하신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상황을, 여러분들의 어려움을, 여러분들의 놓여지, 처해지 놓여진 것들을 하나님이 모르실까요? 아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결국 하나님이 내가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고 내가 어떤 문제에 대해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그것들을 아심에도 불구하고 지금 아직까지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았다라고 한다면 하나님의 뜻이 아직 있다는 거예요. 내가 아직까지 거기 마음에 간절함이 더한다, 덜한다든지, 아니면 이 일들을 통해서 내가 더 기도하기를 하나님이 바라신다든지, 아니면 이 문제와 어려움을 통해서 내가 무언가 바뀌기를 원하신다든지, 하나님의 뜻이 뭔가 있기 때문에 아직 내 문제가 해결된 것이 아닌 것이지, 내가 하나님 내가 지금 이 상황인 것을 아직 모르십니까? 제가 크게 목소리를 꼭 낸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나의 상황을 아신다. 하지만 내가 아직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만큼 그 문제를, 그 상황들을 내가 지금 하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면서 어느 부분에 내가 지금 막혀 있는지를 저와 여러분들이 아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깨달아 가지고 그 문제를 해결하게 된다면 하나님은 반드시 그 즉시로 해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밀하신 하나님을 여러분들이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